삼 점 일 절 어, 범주형 변수가 하나일 때 적합도 검증하는 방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 어, 이 표본에서 실제 각 범주별 관측 빈도가 있고, 그리고 각 범주에 대해서 이 영가설에서 주장하는 게 있죠. 어, 거기하에서 기대되는 기대 빈도, 이 둘 사이에 이제 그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봐야 되는데, 이 통계량은 뭘까? 그 통계량은 어, 여기서 소개한 카이-제곱 통계량이라는 건데, 어떻게 계산하느냐면 어, 이 모든 범주에 대해서 모든 범주에 대해서 그 범주에서 기대되는 관측 빈도, 어, 예를 들면 이게 이제 그 오지선다형 같은 게 이게 관측 빈도 아닙니까? 그 다음에 기대 빈도, 기대 빈도는 A가 기대되는 거는 이제 그 전부 다 같다고 했으니까 이게 이제 팔십이 됩니다. 그래서 이 차이인 거죠. 이 차이가 얼마냐면 이제 오가 됐죠. 그래서 오의 제곱인 거죠. 근데 여기 차이가 오가 나는 게, 어, 이 오의 차이가 이제 뭐, 이 기대 빈도가 작을 때랑 또 기대 빈도 컸을 때랑 이 느껴지는 게 다르죠. 상대적이죠. 그러니까 이걸 기대 빈도로 나눠줍니다. 기대 빈도 이제 그 팔십 나눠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관측 빈도랑 기대 빈도랑 얼마나 차이 날까? 그 놀라운 정도라고 좀 봐야겠죠. 그런 거를 어떻게 됩니까? 모든 범주에도 다 합을 해야 됩니다. 합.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카이 제곱인데. 그래서 이 통계량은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 관측 빈도와 기대 빈도를 모든 그 범주에 통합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카이-제곱 통계량인데, 이 카이 제곱은 이 그리스 문자가 이 카이입니다. 카이. 이 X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카이-제곱 표기하는데 이 표본의 관측 빈도와 영가설 기대 빈도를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래서 모든 범주의 덧셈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오지선다형의 앞에 문제에 대해서 카이-제곱 통계량을 계산해봐라. 그러면 이제 어, 어떻게 계산하냐면, 어, 이게 이제 항목이 몇 개예요? 다섯 개죠. 다섯 개 다 이제 어, 계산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관측 빈도와 기대 빈도를 빼서 그걸 제곱하고 나눠줍니다. 이런 걸 다 하는 것이죠. 그 제곱을 왜 하냐? 제곱하는 이유는 요것이 때로는 뭐 어떻습니까? 이와 같이 양의 어, 것도 있지만 이와 같이 음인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제곱하지 않으면 이게 상쇄되지 않습니까? 한쪽은 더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상쇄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 작아진 거 방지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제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대빈도로 나누는 이유는 이제 표준화 개념인데, 이 둘의 차이가 만약에 뭐 이십이라고 해보자 이거예요. 이십 차이가 났어요. 근데 기대빈도가 삼십일 때는 이십이면 기대한 것보다 엄청나게 많이 찼죠. 그러나 만약에 삼천이라고 기대가 되면 어, 삼천분의 이십은 되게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는 이렇게 이제 표준화한다. 그래서 이 편차의 제곱을 각 기대빈도로 표준화한다. 그런 걸 좀 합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 각 항들이 다 이제 더한단 말이에요. 이 값이 크면 커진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어, 이게 크면 클수록 뭐예요? 관측한 거랑 기대한 거랑 일치하지 않는다는 뜻, 뜻하는 거죠. 그죠? 크면 클수록. 그죠? 어, 이런 걸 의미함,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검증 통계량이 위에서 이제 삼 점 사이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사백 개인 표본에서 이 관측 빈도와 영가설하에서 기대 빈도가 얼마나 가고 측정한 값이죠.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이런 질문이죠. 이 값은 우리가 무작위로 뽑았기 때문에 이 무작위로 뽑았으니까 뭐 어느 정도 그 이 영가설에서 한 거랑 좀, 어, 좀 차이가 있지 않겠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너무 큰 값인가? 그냥 무작위로 발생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큰 것인가? 이런 거를 임의화 기법을 이용해서 컴퓨터를 가지고 어, 쉽게 이제 그 대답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적합도에 대한 어, 임의화 검증을 하는데 이 핏, 그러니까 어, 우리가 어, 이와 같은 그 관측 빈도가 영가설에서 일치하는 그런 것들이랑 얼마나 그 잘 그 적합하냐, 맞느냐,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어, 우리가 이제 검증하는 건데, 어, 이거는 영가설과 일치하는 무작위표를 만드는 무엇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어, 이 임의화 분포 만들어 P값 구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느냐면 우리가 이 다섯 개의 범주가 모든 확률이 전부 똑같다. 그러면은 이제 이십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그 이 사백 개의 오지선다형 문제가 그 각 문제가 정답이 될 가능성이 같은 거죠. 자, 이거 어떻게 실험을 하느냐? 그러면 이제 어, 이와 같은 이제 주머니를 만들어요. 주머니에다가 뭐 이 공, 탁구공 같은 그런 거에다가 뭐 A, B, C, D, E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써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마구 이제 섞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뭐 공을 하나를 꺼냅니다. 이번에 꺼냈더니 뭐 B가 나왔다. 그럼 이제 B를 이제 다시 집어넣습니다. 공을 다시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시 또 섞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뭐 E가 나왔다. 그리고 다시 또 집어넣고. 이런 작업을 어떻게 해요? 쭉 해서 이거를 총 사백 번을 반복을 합니다. 사백 번. 반복을 하면 이제 A, B, C, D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A는 뭐, 어, 뭐 몇 번, 또 뭐 B는 뭐 몇, 뭐 몇 번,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 그 다음에 E는 총 합이 이제 뭐, 어, 사백 개가 되도록 하는 값이겠죠. 어, 예를 들면 뭐, 여기는 그러면 이제 뭐 팔십오가 얼마가 나와야 되나요? 팔십, 음, 이가 나와야 되나요? 그죠? 이, 이렇게 나오면 이제 사백 개 되겠죠. 이런 거죠. 이거는 뭐냐면 칠십, 팔십일 뭐 이런 것은 그냥 무작위 출수를 했으니까, 어, 이런 것은 뭐예요? 그냥 뭐 우연히 나올 수 있는 값인 거죠. 이럴 때 이 통계량 값을 계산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어, 이렇게 얻으면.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통계량은 일 점 구. 이런 흔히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이제 반복을 하는 겁니다. 요거 사람 손으로 하기에는 뭐 굉장히 이제 뭐 번거롭죠. 그래서, 어, 이거를 그 StatKey를 이용해서, 어, 해보겠습니다. 여기 StatKey를, 어, 클릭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 앞에 나란히 놓고 하면 이제 어, 편하죠. 자, 여기 more advanced 항목에 어, goodness of 어, fit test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해요. 그 다음에 어, 여기서 그 어, 이 데이터 항목에서 에이피 multiple choice를 어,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것이 총 사백 개의 문항에서 에이비씨디이고 여기 이제 관측 빈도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나온 통계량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어, 이, 여기서 보면, 음, 여기 그 영가설 클릭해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전부 다 영 점 좀 똑같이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음, 오케이 보면 그래요. 그래서 이런 영가설 상황하에서 어, 표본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표본 뽑아봤어요. 뽑으면 이제 어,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어, 반복을 해서 이제 뽑은 거죠. 그거 합치면 당연히 사백입니다. 그렇죠. 사백 나왔고 이때 카이제곱 통계량은 일 점 칠공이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어떻게 계산해요? 팔십일 마이너스 팔십 그거의 제곱 나누기 팔십 이런 식으로 계속 항목하는 거죠. 이럴 때 나온 거죠. 이때 칠 점 칠영이 값은 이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런 작업을 어떻게? 굉장히 많이 반복하는 거예요. 이런 작업을. 그래서 이런 작업을 반복을 하는데 뭐 열 번, 뭐 백 번, 뭐 천 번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그러면 이제 어 이것이 뭐냐면 그 어, 이 null hypothesis 전부 영 점이라고 같다는 경우에 이렇게 실험을 하면 어 먼저 이렇게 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한번 뭐 한 오천 번 해볼까요? 오천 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이 그 카이제곱 통계량 값이 항상 양수겠죠. 음수 나올 수가 없어요. 제곱한 거기 때문에 쭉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삼 점 사이육인데 이 삼 점 사이육이 뭐 여기쯤 있지 않겠어요? 여기쯤? 그러니까 이거보다 작은 쪽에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영가설 쪽이죠. 이쪽은 뭐 어, 어느 쪽이에요? 대안가설 쪽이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걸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어, 오른쪽 꼬리에서 여기다가 어, 뭘 넣으라고요? 여기다가 요 값에다가 음, 삼 점 사이육, 삼 점 사이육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어떻습니까? 어, 무작위 실험을 했더니 영 점 사팔구가 나왔다. 그러니까 삼 점 사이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전부 영가설, 전부 다 A, B, C, D가 영 동등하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어, 이런 삼 점 사이육 개보다 큰 쪽, 이거는 어, 나올 가능성이 이렇게 크다. 이게는 뭡니까? 어, 보통 이 P값 비교할 때 보통 영 점 영오랑 비교하지 않습니까? 이거에 비하면 이거 엄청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이거는 그 영가설에서 벗어났어. 뚜렷한 뭐 이 증거를 제공하는 건 아, 아닌 거죠. 물론 이제 어, 이거는 이제 그 어, 무작위 모의 실험이라 어, 좀 할 때마다 좀 달라요. 우리 교재에 있는 거랑도 아마 어, 좀 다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여기 보면 여기서는 지금 영 점 사팔사가 나왔는데 어, 우리가 지금 한 거랑 뭐 상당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영 점 영영오 차이니까 이건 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어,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상당히 큰 값이라 모집단에서 각 부재의 어, 각 문자의 정답 비율이 영 점 이라고 하는 기각을 기각하는, 이걸 반하는 또 반대하는 충분한 증거는 얻지 못했다. 그러면 어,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영가설을 기각하지 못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각 문자의 정답이 동일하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우리는 이 표본을 뽑아서 그 영가설을 증명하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즉 영가설을 반박할 증거가 부족하다고 이걸 받아들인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인다는 거와 기각할 수 없다, 이거랑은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명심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표본만 가지고서는 어, 이 매운 좌우 작은 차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죠? 있거나 어, 이런 거 있거나 또는 어, 이 무작위 좀 더 무작위 표본이 그냥 왜 추출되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이 데이터만 가지고서는 어, 우리는 영가설을 어, 소위 그 반박할 수 없다, 부정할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